이건 정말 재앙이야. 한국인들 없어도 상관없어. 한국과 태국과의 정치적 문제로 한국인의 발길이 뚝 끊겨버렸습니다. 한국인 없이도 잘 운영될 거라고 호언장담하던 방콕의 한 패션 디자이너는 이제 중국인으로 고객이 대체되었지만 중국인의 무례함에 경악했다는데요. 어떤 이야기일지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1초만 시간 내어주셔서 행운을 부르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촌푸예요. 방콕에서 손꼽히는 패션하우스에서 수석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어요. 패션 업계에 몸담은 지도 꽤 오래됐는데 패션은 정말 순식간에 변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곧 겪게 될 일이 이렇게 큰 변화일 줄은 전혀 예상 못했어요. 우리 가게는 예전부터 한국 관광객들로 북적였어요. 그분들이 우리 섬세한 태국 디자인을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저희도 그분들의 관심을 정말 고맙게 생각했죠. 서로에게 완벽한 조합이었어요. 저는 늘 새로운 디자인을 구상하면서 어떻게 하면 태국 전통 요소를 현대 스타일과 잘 섞어 한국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옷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게 변했어요. 처음에는 속삭이는 소리와 걱정스러운 표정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가게에서 한국인 얼굴을 점점 보기 힘들어졌죠. 그러더니 고객의 발길이 뚝 끊겼어요. 마치 누가 수도꼭지를 잠근 것처럼요. 한국 관광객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어요. 완전히요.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뉴스에서는 태국과 한국 사이의 정치적 긴장이 높아졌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어요. 정치 때문이라는데 저한텐 너무 개인적인 문제로 느껴졌어요. 그분들은 우리에게 소중한 친구이자 충성스러운 고객이었는데 어떻게 그들이 그냥 사라져버릴 수 있나요? 날이 지나고 주가 되고 주가달이 될수록 저는 화가 났어요. 배신당한 기분이었어요. 그동안 그분들을 위해 사업을 키웠는데 이제 그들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된 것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패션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아요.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빠르게 적응해야 했어요. 그때 새로운 흐름이 눈에 띄었어요. 중국 관광객들. 이 방콕으로 몰려오고 있었거든요. 그들은 어디에나 있었고 쇼핑에 적극적이었어요. 이게 기회다. 저는 생각했어요. 중국 시장으로 전환하면 돼. 그럼 더 잘 될 거야. 하지만 그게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었는지 깨닫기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처음엔 다 괜찮아 보였어요. 가게는 다시 바빠졌고 새로운 얼굴들이 가득 찼어요. 활기찬 대화 소리도 들렸고요. 그런데 곧 문제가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중국 관광객들은 한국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섬세한 디자인을 잘 알아주지 않았어요. 옷을 거칠게 다뤘고 입어보는 과정에서 옷을 자주 훼손하곤 했어요. 판매 직원들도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어요. 그분들 너무 무례해요 라고 하면서요.
우리 옷을 존중하지 않아요. 저는 그저 문화적 차이일 거라고 넘기려 했어요. 하지만 수익이 줄어드는 걸 보면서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었어요. 어느 저녁 정말 답답한 하루를 보내고 나서 아버지께 하소연하게 됐어요. 아버지는 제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패션 업계에 몸담아 오셨고 언제나 제게 든든한 버팀목이셨어요. 아버지, 정말 이건 재앙이에요. 저는 아버지의 사무실을 이리저리 걸어다니며 말했어요. 한국인 고객들은 다 떠나버렸고 중국 관광객들은 우리 모든 걸 망치고 있어요. 전략을 완전히 바꿔야 해요. 이제 한국은 더 이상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중국 시장에 올인해야 해요. 저는 아버지가 당연히 제 말에 동의하실 줄 알았어요. 어쨌든 숫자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아버지는 제 예상과 달리 지혜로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시더니 제 마음을 멈추게 할 한마디를 하셨어요. 촘푸, 아버지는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한국인들은 오랫동안 우리에게 최고의 고객이었잖아. 단지 잠시 어려운 시기가 온 것뿐이야. 그들을 그렇게 쉽게 판단해서는 안 돼. 네가 모르는 게 더 있을 수도 있단다. 저는 반박하고 싶었어요. 판매 기록을 보여드리고 제 생각을 이해시키고 싶었죠. 하지만 아버지 목소리에 담긴 뭔가가 저를 멈추게 했어요. 만약 아버지 말씀이 맞다면? 제가 모르는 다른 무언가가 있는 건 아닐까? 그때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됐어요. 직접 한국에 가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보겠다고요. 분명 한국은 이제 더 이상 태국이 신경 쓸 필요 없는 나라가 됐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제가 그 여행에서 맞이할 일들은 제 세상을 완전히 뒤흔들고 제가 잊지 못할 중요한 교훈들을 안겨줄 거란 걸 그때는 전혀 몰랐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서울의 공항에 첫 발을 딛자마자 시원한 공기가 얼굴을 스쳤어요. 긴장된 마음을 진정시키려고 크게 숨을 들이마셨죠. 이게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어요. 이제 태국이 더 이상 한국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걸 증명할 차례였죠. 공항은 정말 크고 반짝였어요. 모든 게 깨끗하고 새 것처럼 보였어요. 예상했던 것과는 너무 달랐죠. 솔직히 좀 허름한 모습을 기대했는데 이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긴 복도를 따라 캐리어를 끌고 걸어가는데 뭔가 이상한 게 보였어요. 나이가 많은 분들이 여기저기서 일하고 계신 거예요. 한 할아버지는 바닥을 쓸고 있었고 할머니는 여행객들에게 길을 안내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가난이란 이런 모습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태국에서는 어르신들을 존경해요. 그 나이에 이렇게 힘든 일을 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보니 슬프기도 하고 왠지 모르게 내가 더 나은 상황에 있다는 느낌도 들었어요. 내가 생각했던 게 맞았다는 확신이 들었죠. 한국은 뭔가 힘들어 보였어요. 짐 찾는 곳으로 향하면서도 계속 눈길이 갔어요. 70대쯤 되어 보이는 할아버지가 무거운 짐을 카트에 올리고 있었어요. 할아버지의 손은 주름지고 거칠어 보였어요. 그 나이에 이렇게 힘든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싶었죠. 연민과 판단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할아버지들이 이런 일을 하다니 이 나라가 진짜 힘든가 보네라고 생각했어요. 몇 년 전 내가 왔을 때와는 정말 많이 달랐죠. 짐을 기다리면서 궁금한 마음에 공항 직원에게 물어보기로 했어요. 중년의 여성 직원이 밝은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길래 다가갔죠. 저기요, 영어로 말을 걸었어요. 이해할 수 있기를 바라며. 여기 어르신들이 많이 일하시는 걸 봤는데 이게 한국에서는 흔한 일인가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어요. 영어가 꽤 유창하더라고요. 아, 네, 그녀가 말했어요. 어르신 일자리 프로그램을 보신 것 같네요. 정부에서 추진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깜짝 놀라서 다시 물었어요. 정부에서요? 어르신들에게 일을 시키는 건가요? 그녀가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이 프로그램은 은퇴하신 분들 중에 일하고 싶은 분들을 돕는 거예요. 그분들이 활동적으로 지내면서 조금씩 돈도 벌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예전에는 노숙인이었던 분들을 위한 비슷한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잠시 멍해졌어요. 내가 기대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어요. 그러면 이분들이 자발적으로 일하시는 거예요? 라고 다시 물었어요. 네, 맞아요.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 프로그램이 아주 인기가 많아요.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에도 좋고 사회와 연결된 느낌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녀의 설명을 듣고 나서 조금 부끄러웠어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구나 싶었죠. 생각했던 것만큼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녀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짐을 들고 나왔어요. 머릿속이 새로운 정보로 가득 찼어요. 공항의 어르신들이 단순히 가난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사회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활동하고 있는 거였어요. 길을 안내하던 할머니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아니라 스스로 선택해서 사회에 기여하는 거였고요. 공항 밖에서 택시를 잡았어요. 운전자는 20대쯤 되어 보이는 젊은 사람이었어요. 도심으로 향하면서도 머릿속에서 그 생각이 떠나지 않아서 운전사에게 물어봤어요. 공항에서 어르신들이 일하는 걸 봤는데 어르신 일자리 프로그램이 정말 좋은 거예요? 그 젊은 운전사가 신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저희 할아버지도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계세요. 동네 공원에서 일하시는데 엄청 좋아하세요. 젊어진 기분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뒤로 기대어 창밖을 바라보니 도시의 모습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높은 빌딩들이 하늘로 쭉쭉 뻗어 있었고 거리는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어요. 내가 상상했던 한국과는 너무 달랐죠. 머리가 복잡했어요. 한국이 더 이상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증명하러 왔는데 오히려 이 나라는 어르신들을 배려하고 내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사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호텔에 도착할 즈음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달았어요. 내가 갖고 있던 편견 때문에 너무 쉽게 판단해버린 거예요.
내가 여기서 뭘 보게 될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한국에 대해서 배울 게 훨씬 더 많았어요. 마음먹었어요. 이제부턴 열린 마음으로 이 도시를 둘러볼 거라고. 성급한 결론은 그만하고 진짜 한국을 제대로 이해해보겠다고요. 택시에서 내려 요금을 지불할 때 마음 한편에는 설렘과 긴장감이 섞여 있었어요. 여기서 또 어떤 걸 배우게 될지, 내가 갖고 있는 한국에 대한 다른 생각들도 잘못된 걸까? 서울의 번잡한 거리에 발을 내디디자 도시의 소음과 활기가 저를 감싸는 느낌이었어요. 이건 시작일 뿐이었어요. 그런데 벌써부터 세상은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다르다는 걸 깨닫고 있었죠. 호텔을 나서면서 서울을 탐험할 준비가 됐어요. 거리는 활기가 넘쳤고 저는 한국이 별로 잘 지내지 못하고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었죠. 첫 번째로 들른 곳은 거대한 번쩍번쩍한 슈퍼마켓이었어요. 문을 들어서는 순간 제 입이 딱 벌어졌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이곳은 진짜 미래 같았거든요. 작은 로봇들이 복도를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단순한 구경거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사람들을 실제로 돕고 있더라고요. 한 로봇이 나이든 할머니를 시리얼 코너까지 안내하는 모습을 봤어요. 마치 공상과학 영화의 한 장면 같았는데 그게 실제로 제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었어요. 저는 주위를 둘러보면서 혹시 보안요원이나 금속 탐지기 같은 게 있나 찾아봤어요. 우리나라처럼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모든 게 그냥 알아서 척척 돌아가고 있었죠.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게다가 상점은 정말 깨끗했어요. 바닥에 쓰레기 하나 없었고 진열대도 깔끔하게 정리돼 있었어요. 태국에서 관광객으로 북적이는 시장들과는 너무 달랐죠. 중국 관광객들이 우리 가게를 엉망으로 만드는 걸 떠올렸는데 여기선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모든 게 완벽했어요. 저는 매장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반짝거리는 진열대와 제품들을 만져봤어요. 정말 미래에 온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코너를 돌 때마다 새롭고 놀라운 것들이 보였어요. 한 번에 장바구니 전체를 스캔할 수 있는 셀프 계산대, 실시간으로 가격이 바뀌는 디지털 가격표, 심지어 과일과 채소들도 너무 완벽해 보여서 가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였죠. 이리저리 둘러보다 보니 제가 좀 멍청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한국이 쇠퇴하고 있다는 그 모든 믿음들이 지금 보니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었어요. 저는 너무 확신에 차 있었는데 이제는 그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휴대폰을 꺼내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어요. 집에 돌아가면 모두에게 이걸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들도 제가 보고 있는 걸 봐야 했으니까요. 한국은 힘들어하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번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유제품 코너에서 다양한 요거트를 찍고 있었거든요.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맛들이 가득해서 신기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정중하지만 단호한 목소리가 제 뒤에서 들려왔어요. 실례합니다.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뒤를 돌아보니 한국 경찰 2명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왜 저를 지목한 걸까요? 제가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걸까요? 손이 떨리면서도 여권을 꺼내서 건넸어요. 경찰들은 신중하게 여권을 확인한 후 다시 돌려주더라고요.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경찰이 말했어요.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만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긴장하면서도 궁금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경찰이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최근 태국인들이 비자를 초과 체류하고 불법 활동에 연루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분증을 자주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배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저는 그동안 한국이 이유 없이 태국인을 차별한다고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문제가 있었던 거였어요. 그 문제는 우리 쪽에서 비롯된 거였고요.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태국인들이 비자 기간을 초과하면서 불법 활동에 연루되다니요? 이게 우리나라와 한국 간의 관계가 나빠진 이유였던 거예요. 한국 잘못이 아니었어요. 우리의 문제였던 거죠. 문득 집에서 봤던 화난 SNS 글들이나 한국이 불공정하다고 다룬 뉴스 기사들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이제 보니 다르게 보였어요. 한국은 그저 자신을 지키려고 했던 거였어요. 그 첨단 기술이 가득한 완벽한 슈퍼마켓 안에서 한국이 얼마나 발전한 나라인지를 다시금 깨달으면서 저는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정말 많이 잘못 생각했어요. 그리고 너무 불공평했어요. 경찰들은 여전히 문제에 대해 설명하고 있었지만 저는 그 말들이 거의 들리지 않았어요. 머릿속이 온통 다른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저처럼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 이런 오해들이 얼마나 큰 피해를 주었을까? 저는 경찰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슈퍼마켓을 나왔어요. 서울 거리는 여전히 붐볐지만 이제 그 거리마저 다르게 보였어요. 모든 게 달라 보였어요. 한국이 더 이상 태국의 관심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걸 증명하려고 여기 왔는데 오히려 우리는 한국으로부터 배워야 할 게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저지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거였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결심했어요. 집에 돌아가면 제가 본 것들과 배운 것들을 반드시 말할 거라고요. 쉽지 않을 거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지 않을 거라는 것도요. 하지만 중요한 일이었어요. 한국은 우리의 적이 아니었어요. 우리의 무지가 적이었죠. 이제 그걸 바꿀 때가 온 거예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로 서 있었어요. 한국 경찰들이 저를 왜 멈췄는지 설명하는 동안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어요.
그들의 말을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었는데 마치 발밑의 땅이 흔들리는 것 같았어요. 많은 태국 사람들이 불법 체류 중이에요. 한 경찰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우리는 신중해야 해요. 저는 말할 자신이 없어서 그냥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동안 한국이 태국 사람들에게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보니 제 동포들 중 일부가 여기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던 거예요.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것 같았지만 그 퍼즐이 보여주는 그림은 제가 예상했던 게 아니었어요. 경찰들로부터 걸어 나오는 동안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앉아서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죠. 근처 공원을 찾아 벤치에 앉아 가족들이 놀고 있는 모습과 노부부가 산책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제가 알고 있던 한국에 대한 모든 것이 뒤집히는 기분이었어요. 저는 핸드폰을 꺼내서 태국과 한국에 관한 기사를 스크롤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새롭게 이해하게 된 시각으로 기사를 보니 한국을 나쁘게 묘사한 이야기들 중 많은 부분이 과장되거나 편향된 것처럼 보였어요. 어떤 이야기들은 사람들을 의도적으로 화나게 하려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혹시 이게 다 선전일까? 제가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그 생각에 속이 울렁거렸어요. 집에서 나눴던 대화들이 떠올랐어요. 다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말했었죠. 그런데 깨끗한 거리와 상점 안에서 도움을 주는 로봇들, 그리고 제가 만났던 친절한 사람들을 다시 보니 우리가 속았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버지가 했던 말이 머릿속에 울렸어요. 네가 모르는 게 더 많다. 그 말이 맞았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말을 무시했던 것에 대해 죄책감이 느껴졌어요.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공원에 긴 그림자가 드리워졌어요. 저는 머리를 정리하기 위해 산책을 하기로 했어요. 도시의 더 많은 모습을 보고 싶었거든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전에는 놓쳤던 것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학생들이 테이블에 모여서 과학 프로젝트를 열정적으로 논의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열정은 한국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이유인 노력과 헌신을 상기시켜줬어요. 제가 그걸 어떻게 잊을 수 있었을까요? 작은 식당 앞을 지나칠 때 한 할머니가 손녀에게 김치 만드는 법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정성과 인내가 제 마음을 울렸어요. 여기는 쇠퇴하는 나라가 아니라 전통이 사랑으로 소중히 간직되고 전달되는 곳이었어요. 밤이 되자 도시는 불빛으로 활기를 띠기 시작했어요. 저는 길거리 음식 냄새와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활기찬 야시장에 있었어요. 친절한 노점 상인이 저에게 떡볶이 한 입을 권했는데 매콤한 떡볶이를 맛보면서 이곳과의 연결고리를 느꼈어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감정이었죠. 저는 집에 있는 패션 회사가 떠올랐어요. 우리가 왜 갑자기 중국 관광객에게만 집중하기로 했는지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너무 성급하게 한국을 포기했던 건 아닐까요? 두려움과 오해에 휘둘려 결정을 내린 건 아닐까요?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경험할수록 제가 얼마나 잘못 생각하고 있었는지를 깨달았어요. 한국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어느 나라도 완벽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제가 상상했던 그런 나라는 아니었어요.
여기는 활기차고 혁신적이고 생동감이 넘치는 곳이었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했어요. 배운 것들에 흥분되기도 했지만 동시에 슬프고 약간 화도 났어요. 슬픈 이유는 제가 이 멋진 나라에 대한 거짓말을 믿었었다는 것이고, 화가 난 이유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그 거짓말을 믿고 있다는 사실 때문이었어요. 호텔 방에 도착해서 책상에 앉아 노트북을 열었어요. 제가 배운 것을 나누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타자를 치기 시작하면서 잠깐 멈췄어요. 사람들이 저를 믿어줄까요? 제 말을 들어줄까요? 혹시 사람들이 저를 한국을 좋게 말한다고 해서 태국을 배신했다고 비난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됐어요. 하지만 창문 너머로 반짝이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며 알았어요. 시도는 해야 한다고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깨끗한 거리와 상점의 로봇들, 친절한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에 대해 썼어요. 그리고 한국의 풍부한 문화와 혁신적인 기술에 대해서도 썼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글이었어요. 우리 모두가 틀렸다는 걸요. 그리고 우리가 눈을 뜨고 진실을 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썼어요. 글을 마치고 소셜미디어에 게시 버튼을 누르자 어깨에서 무거운 짐이 내려가는 것 같았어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옳은 일을 했다는 걸 알았어요. 침대에 누워 피곤한 몸을 쉬었지만 동시에 희망이 느껴졌어요. 내일은 이 놀라운 나라를 더 탐험할 거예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면 다시 한번 태국과 한국 간의 다리를 놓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할 거예요. 잠에 들기 전에 혼자 미소 지었어요. 제 패션 디자인은 언제나 세상의 아름다움을 전하는 것이었죠. 이제 저는 그보다 더 아름다운 일을 할 기회를 가지게 됐다는 걸 깨달았어요. 두 나라 간의 이해와 우정을 만들어가는 일이요. 이 여정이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지만 눈을 감으면서도 그럴 가치가 있다는 걸 확신했어요. 진실은 처음에 받아들이기 어려울지라도 항상 싸워볼 가치가 있으니까요. 한국에 다녀오면서 알게 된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내가 그동안 알고 있던 건 전부 틀렸더라고요. 집에 돌아가면 이 진실을 모두에게 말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본 놀라운 것들을 사진과 영상으로 담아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로 결심했죠. 가게에서 본 멋진 로봇들을 촬영했어요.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올 것 같더라고요. 길거리도 엄청 깨끗해서 쓰레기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제가 태국에서 왔다고 말해도 사람들이 친절하게 대해준다는 걸 영상으로 남겼어요. 이거면 다 바뀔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첫 번째 영상을 업로드했어요. 사람들이 진짜 한국을 보면 분명히 이해할 거야. 그런데 영상을 올리자마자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핸드폰이 미친 듯이 울리더라고요. 처음에는 너무 신나서 와, 사람들이 내가 올린 걸 정말 좋아하나 보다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댓글을 확인하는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거짓말쟁이. 너 한국을 좋게 보이려고 그러는 거지? 배신자. 돈 얼마 받았냐? 이런 식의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그저 진실을 보여주려고 했을 뿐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화를 내다니요. 몇몇은 제가 도저히 말할 수 없는 심한 욕까지 하더라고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다 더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제 영상들이 하나씩 사라지는 거예요. 이 영상은 삭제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떴어요. 다시 올려보려고 했는데 계속 삭제되더라고요. 마치 악몽 속에 있는 기분이었어요. 왜 사람들이 진실을 듣기 싫어하는 걸까요? 왜 이렇게 한국을 미워하는 걸까요? 그때 아빠가 해주셨던 말씀이 생각났어요. 사람들 은 가끔 진실을 듣기 싫어할 때가 있어. 그동안 믿어왔던 게 더 편하기 때문이지. 누가 이런 일을 꾸미고 있는 건지 궁금해졌어요. 누가 이렇게 열심히 진실을 숨기려고 하는 걸까요? 그냥 온라인에서 화가 난 사람들이 하는 일일까요? 아니면 더 큰 무언가가 작용하는 걸까요? 우리 가게에 오던 중국 관광객들이 생각났어요. 사람들이 우리에게 중국에만 집중하고 한국은 신경 쓰지 말라는 말도 했었거든요. 혹시 중국이 이런 일에 관련이 있는 걸까요? 태국과 한국이 가까워지는 걸 막으려는 걸까요? 생각하면 할수록 더 혼란스럽고 무서웠어요. 마치 엄청난 비밀을 알아버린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친구들에게 한국에서 본 걸 얘기해봤지만 다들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요. 다들 알잖아, 한국 사람들이 태국 사람들 싫어하는 거. 한 친구는 이렇게 말했어요. 왜 한국을 변호하려고 해? 그 순간 너무 외로웠어요. 내 눈으로 직접 본 진실을 말하고 있는데 아무도 믿지 않는 것 같았어요. 마치 거센 물살을 거슬러 헤엄치는 기분이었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진실은 너무나 중요한 문제였거든요. 지금은 아무도 믿어주지 않더라도 계속 시도해야 했어요. 언젠가는 누군가 제 말을 들어줄 거라고 믿었어요. 그날 밤 방에 앉아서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스스로 다짐했어요. 얼마나 힘들든 간에 진실을 알리겠다고요. 우리가 서로를 가르는 거짓말들을 넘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이 싸움이 이제 막 시작됐다는 거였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방콕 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 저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도시 자체는 똑같았지만 제 눈에는 모든 게 완전히 다르게 보였죠. 한국 여행이 제 모든 생각을 바꿔놨어요. 공항을 걸으면서도 머릿속은 복잡했어요. 제가 보고 배운 것들이 자꾸만 떠올랐거든요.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달랐어요. 가난하거나 뒤처진 나라가 아니었죠.
오히려 깨끗하고 첨단 기술로 가득한 데다 친절한 사람들로 넘쳐났어요. 태국 사람들에게 불공평하다는 이야기는 전부 사실이 아니었더라고요. 여러 가지 감정이 섞여 있었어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돼서 신나기도 했지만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스스로가 좀 부끄럽기도 했죠. 그리고 걱정도 됐어요. 집에 돌아가서 이걸 어떻게 사람들에게 설명해야 할지, 아무도 제 얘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어떡하나 싶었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아버지를 꽉 껴안았어요. 아버지 말씀이 맞았어요. 제가 말했어요. 제가 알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야기가 있었네요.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시며 제 등을 가볍게 두드리셨어요. 직접 보고 느꼈다니 기쁘구나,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때로는 스스로 봐야만 진짜 이해할 수 있는 법이지. 그 다음날 저는 다시 우리 패션 회사로 출근했어요. 모든 게 전과 똑같아 보였지만 제 마음속은 달라졌어요. 우리는 한국 손님들이 우리를 더 이상 좋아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들을 외면해왔잖아요. 하지만 이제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변화를 주기로 결심했어요. 팀에게 앞으로는 중국인뿐만 아니라 한국 관광객들을 겨냥한 옷도 디자인하자고 얘기했어요. 몇몇 직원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근데 우리 이제 한국 안 좋아하는 거 아니었나요? 한 직원이 물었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설명했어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제가 말했어요. 하지만 내가 배운 바로는 우리가 믿었던 많은 것들이 사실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특정한 고객층만을 겨냥할 게 아니라 모든 손님들에게 열려 있어야 해요. 쉽지는 않았어요. 제 새로운 아이디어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제가 한국에 너무 관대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잘못된 생각을 얼마나 쉽게 믿게 되는지 곱씹어보게 됐어요. 예전에 한국 공항에서 나이 드신 분들이 일하는 걸 보고 한국이 가난해서 그분들이 일할 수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사실 그건 나이 든 분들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이었던 거예요. 저는 이해하지 못해서 잘못된 결론을 내린 거였죠. 생각해보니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그랬던 것 같아요. 확인하지 않고 나쁜 이야기를 그대로 믿어버린 거죠. 그리고 누군가 아마도 중국이거나 다른 누군가일 수도 있겠죠. 그런 이야기를 의도적으로 퍼뜨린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또 뭘 잘못 알고 있을까? 다른 나라나 사람들에 대해서도 부당하게 판단한 적이 있었을까? 그때부터 저는 뉴스에 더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모두가 보는 한 가지 정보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출처에서 정보를 찾아봤어요. 질문도 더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제 친구들과 동료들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권했어요. 물론 답답할 때도 많았어요. 사람들이 자기 생각이 틀릴 수 있다는 말을 듣기 싫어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 조금씩 변화가 보였어요. 아버지의 회사는 다시 한국 고객들에게 손을 내밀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중 몇 명은 제 여행에 대해 궁금해하며 물어보기도 했어요. 저는 모든 사람의 생각을 바꿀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제 생각은 바꿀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배운 걸 나누면서 다른 사람들도 조금씩 다르게 세상을 보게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새 패션 라인을 위해 태국, 중국, 한국 스타일을 조합한 새로운 디자인을 구상하면서 저는 희망이 생겼어요. 중요한 교훈을 얻었거든요. 세상은 복잡하고 사람들도 복잡하다는 걸요. 그리고 진정으로 이해하려면 마음을 열고 질문하고 직접 보고 느껴봐야 한다는 걸요. 태국, 한국, 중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는 다른 사람들의 말만 듣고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제 눈은 열려 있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준비가 돼 있어요. 남들이 말해주는 대로가 아니라 진짜 세상을요.